그 뭐야 느낌표 치고 출석 안 해도 된다니까요. 그냥 채팅만 치면 된다고. 읽었잖아요 선생님. 라이티레타이 솔님 읽었는데도 또 그따 뚜따 뚜따 나 오늘 막 좀 좀 조용히 좀 쓸라 그랬어.
이건 두비 거야, 두비 거 아니야. 두비 까까 사먹어.
왜냐면 내가 오늘 목이 아프기 때문이지. 왜 날 열받게 하는 거야? 응?
근데 엄마, 선호지? 어.
그래.
선호는 또 뭐야?
있어.
연두부님,
화내시는 오 단계.
감사합니다. 따카스님 안녕하세요. 상병 신병동님 일억 원 고맙습니다. 총충성 까까 사 먹을게요. 고마워요.
금방 풀리시네?
소노니까.
아까부터 무슨 소리야? 극선호, 선호? 그런 게.
있어.
연두부님.
화내시는 오 단계.
연두부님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다섯 단계로 나뉜다. 이 오 단계는 오랜 세월 동안 우리 따쥐들이 연두부님을 관찰하면서 분류한 것인데, 연두부의 화의 다섯 단계는 다음과 같다.
상병 신병동님 일억 원 고맙습니다. 총충성 까까 사 먹을게요. 고마워요.
극소노, 소노, 중노, 대노, 극대노.
없어요.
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.
메딕이 없어요. 메딕 없어요. 메딕 없어! 메딕 아직 안 나왔다고! 메딕 못 쓴다고! 내 메딕을 못 써!
예를 들면
저건 일부러였다? 저건 일부러 뭐? 저건 일부러였다? 저건 일부러였다. 뭐? 저건 일부러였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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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건 일부러였다? 여, 저건 일부러였다? 이건 일부러였다? 저건 일부러였다? 저건 일부러였다. 연두부님 깰 수 있는데 왜 역지로 막, 막 떨어지고 그러시는 거죠? 뭐? 저건 일부러였다? 이건 일부러였다?
극소노일 때는 궁시렁거리시는 게 특징이다.
진짜 개시끄.
이럴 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잠시 후에 저절로 풀어지신다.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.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.
읽었는데도 또 그따 뚜따 뚜따 나 오늘 막 좀
이건 두비 거야, 두비 거 아니야. 두비 까까 사먹어.
극소노보다 좀 더 화가 나신 상태로
좀 조용히 좀 쓸라 그랬어. 말하지 말고 가! 나는 이거 남아서 해야 되는데!
이때 연두부님은 언성이 높아지시고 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.
사람들 퇴근한대. 그럼 뭐 나갔으면 좋겠어. 왜? 나 어쩌라고! 난 야근해야 되는데 왜 말하고 가는 거야?
이럴 땐 약간의 노력을 해야 되는데
크게 들이쉰 숨이 커다란 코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. 코가 큽니다.
애교와 함께 간단한 립서비스나 약간의 먹을 거 정도면 풀리신다.
극소노와 소노의 경우는 아주 흔한 상황이고 그만큼 대처하기도 쉽다.
나가지 말라고 진짜. 나 얘네 너무 답답해.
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.
아니, 난 여기서 가만히 세워놨는데 지들이 자꾸 쳐나가가지고 자꾸 나는 정말 조용히 해 진짜.
보통 똥겜을 할 때 오는데
개가 짓고 있어. 아, 다 왔는데. 아!
이 단계부터 연두부님은 두 팔을 마구잡이로 휘두르신다.
아.
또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. 중노는 더 이상 립서비스 정도로 해결되지는 않는다. 이렇게 만 원 정도의 용돈을 드려야만 화가 풀리신다. 네 번째 단계, 대노.
들이 다 용과 같이를 할 변할 때까지 기다리시라고 점프킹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 됩니다.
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한 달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데 바로 며칠 전에 대노하신 일이 있었다. 이 대노 단계에서 연두부님은 약간의 폭력을 쓰신다.
아니 왜 안 밟았다고 진짜. 안 밟았다고 안 밟았다고.
대노 때 대처법은 일단 몸을 피하고 흥분이 가라앉으실 때까지 삼십 분 정도는 눈에 띄지 말아야 한다.
아랫집 소환술.
그리고 오만 원이나 십만 원 정도의 용돈은 돼야 간신히 풀리신다.
고맙습니다. 성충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이렇게 해서 며칠 전에 대노는
아! 아. 자, 어, 뭐 일.
빡종으로 마무리되었다. 우리 트수들은 각 단계의 대처법을 잘 알고 있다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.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. 나는 아직까지 연두부님이 극대노 하신 것을 구경한 적이 없다.
대노 하신 걸 마지막으로 본 게 한 십 년 전쯤이었을걸.
그때 나 중학교 때.
대노보다 훨씬 심해.
대노는 아무것도 아니지.
우리 일주일씩이나 피난살이 했잖아. 그때 정말 무서웠어.
대노보다 훨씬 무섭다는 극대노. 어느 정도길래 그럴까?